진보미학입니다. 오늘은 진짜 김명신 씨의, 김건희 씨의 국민대 박사학위 논문의 오류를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지난번 영상에서는 제가 착각을 해서 그 학술지에 게재된 소논문을 여러분들께 박사학위 논문이라고 말씀드렸어요. 다시 한번 음, 거듭 음, 잘못을 아, 용서를 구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제가 그 한 백이십여 페이지 정도 되는 요 논문을 좀 봤는데요. 음, 일단은 이 수위를 조절하기가 좀 힘들었어요. 어, 저는 사회복지 공부하니까 이쪽하고는 좀 다른 건, 사뭇 다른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어, 크게, 큰 범주에서 한, 뭐, 세밀, 세밀하게 다 보려면 이게 한도 끝도 없겠더라고요. 진짜 하루 종일 정, 해야 될 정도라서. 그래서 크게 문제시 될 만한 것들, 형식과 그 내용, 그러니까 내용이라기보다는 그, 어, 박사학위 논문으로서의 무게감, 중량감, 깊이 뭐 이런 거가 되겠어요. 그건 뭐 주제를 떠나서 박사, 소위 말해서 사람들이 말하는 박사학위 논문이면 이 정도는 돼야 되지 않는가. 왜냐하면 학부 논문, 석사학위 논문, 박사학위 논문 이렇게 수준별로 나눠져 있으니까 그래도 뭐 한 우리나라에서 한 박사학위 논문이면 이 정도는 돼야 되지 않을까라는 제 나름대로의 그 기준을 적용을 해서 어, 거기에 그 어느 정도 함량이 부합하는지 그걸 이제 봤고, 어, 형식적인 부분에 있어서 아, 조금 음, 문제가 좀 있어요. 예, 심각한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지난번에 그 댓글로 그 지난번 소논문에 대한 그 오류를 정리해달라 하셨고, 음, 어, 그 또 오늘 이 정리한 이 박사 논문에 대한 오류도 좀 저, 정리해야 될 것 같아서, 어, 요 따로 제가 그 자료 정리한 것들은 제가 요 더보기 아래에 보시면 더보기에 그 링크를 걸어놨어요. 그 링크 들어가시면 뭐 따로 정리한 그 내용을 스크립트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 저기 다운 하셔서 필요하신 곳, 나누실 곳 있으시면 가서 쫙쫙 뿌려주세요. 이게 하나라도 우리가 또 이런 건 있어야 또 무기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일단은 가장 큰 문제가 이 제목이에요. 사실은 이 제목, 어, 아바타를 이용한 운세 컨텐츠 개발 연구, 애니타 부제가, 그리고 이제 부제가 애니타 개발과 시장 적용을 중심으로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어떻게 말하면 논문의 그 얼굴이고 유튜브 같은 거로 말하면 이게 썸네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제목을 딱 보면 딱 감이 잡혀야 돼요. 수준도 딱 가늠이 돼야 돼요. 근데 이, 이 논문의 가장 큰 이 눈에 확 띄는 문제가 뭐냐면, 이 제목이에요. 그러니까 이 논문인데 어떻게 개발 연구 그리고 뭐 애니타 개발과 시장 적용을 중심으로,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쉽게 얘기해서 이재명 후보의 당선 가능성을 높일 수 있는 방법 연구, 옷 입는 음, 스타일에 따라서 뭐 이 정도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누가 생각을 해도 어, 옷은 잘 입으면 되겠죠. 옷 입는 스타일은 시-, 대중이 원하는 스타일로 입으면 되겠죠. 그러니까 이건 뻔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 제목 자체가 풍-, 이 주는 느낌 뭐냐면, 어, 이 논문 자체는 백이십 몇 페이지 되긴 하지만 이 논문 제목만 딱 보면 이거는 학부 논문이나 대학원 논문 수준이겠구나 라고 딱 생각이 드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만약에 이게 정말 대학원 그 박사 논문이 되려면, 어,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컨텐츠 개발 연구인데 컨텐츠 개발에 관련된 어떤 요인의 연구인가, 그리고 그 요인은 어떤 기법으로 분석을 했는가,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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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법을 중심으로 한 연구라든가, 그러니까 똑같은 문제라도 그걸 어떤 식으로 분석했느냐에 따라서 그것이 학부 논문이 되고 석사 논문이 되고 박사 논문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 여기서는, 그리고 뭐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여기서는 통계 기법 같은 게 하나도 안, 사용이 안 됐어요. 이 논문은 또. 그래서 이걸 갖고는 함량 자체는, 이 깊이 자체는 안 돼요. 박사 논문으로서. 탈락이에요, 그냥. 그러니까 이거 딱 보면 지도교수가 지도를 안 한 거죠. 그러니까 지도교수 지도 안 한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걸 이제 박사 논문을 보면서 느낌이, 아, 느낌이 딱 온 게 지도교수 탓을 할 수가 없는 상황, 이 상황이, 지금 김건희 씨 이 상황이, 그건 좀 이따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어쨌든 이 제목만 딱 보면 지도교수가 지도를 하지 않았다. 리뷰하지 않았다. 그리고 영문으로 된 그 해석되어 있는 제목에는 그나마 부제는 들어가지도 않았어요. 그리고 영문으로 된 그, 그 자체도, 어, 이렇게 막 좋은 표현은 아니에요. 제가 딱 보니까. 음. 어, 그래서 이 제목만 딱 보면, 음, 박사학위 논문에 적절치 않은 그런, 음, 제목이고, 어, 하, 이 논문의 함량을 추측할 수 있는, 음, 뭐 그런 정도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두 번째는 그 논문 심사했던 교수들 이름 쭉 나온 거 제가 조금 좀 띄울 건데요. 이게 이름이 한 사람이 쓴 필체고 도장이 일괄적으로 들어갔다 해서 좀 문제가 됐죠. 근데 그거 문제 되지 않아요. 그거 그렇게 해요. 어, 때에 따라서는 그렇게 해요. 어, 교수들이 다 오케이 했을 경우에. 그러면 보통 그, 이 해당 학과의 조교가 도장 다 파서, 어, 그냥 자기가 다 써서 도장 꽝꽝꽝꽝 붙여요. 뭐, 법적으로 문제가 없죠. 어쨌든 허락을 다 받았으니까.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그런데 그렇게 될 때는 굉장히 특수한 경우가 적용된다는 거. 그러니까 어떤 건지는 우리 모두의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네.
어쨌든 그러나 법적으로는 문제는 없는 거로 제가 알고 있어요. 네. 그리고, 어, 논문에는 이론적 배경과 선행 연구가 반드시 들어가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는 타이틀은 이론적 배경과 뭐 선행 연구라고 타이틀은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그 내용은 그냥 뭐 주역이 뭔지 디지털이 뭔지 뭐 이런 것에 대한 정의만 어디서 카피해서 갖다 붙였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떤 이론적 배경도 없고 어떤 선행 연구도 없어요. 그냥 어디서 갖고 와서 뚝 붙여놓은 그런 정도? 네. 그래서 좀, 아, 이게 최소한의 필수적인 논문의 구성 요소도 갖추지 않았다라는 것. 이런 논문들이 사실 비일비재해요. 어, 제목은, 타이틀은 이론적 배경과 선행 연구인데 엄한 거 갖다 놓은 거. 어. 그런 게, 어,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상하게 한국 논문에는 굉장히 그런 게 많더라고요. 어, 제가 논문 심사할 때도 그런 거 많아서 아, 많이 지적을 한 기억이 있어요. 이게 정말 그렇게 그냥 되고 있어요. 그냥. 음. 그 다음에는 이 통계 부분인데, 이 통, 이건 통계라고도 할 수 없어요. 빈도 분석인데, 이건 그냥 어떤 거냐면, 어, 그, 이재명 육십 퍼센트 지지율, 뭐, 윤석열 뭐 이십 퍼센트 지지율, 뭐 이런 식으로 그냥 몇 퍼센트 지지율, 몇 퍼센트 지지율, 그것만 해놓은 거예요. 어, 그러니까 시장에서 뭐 운세 콘텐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가, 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가, 이거 끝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통계로도 들어가지 않아요. 통계로도 들어가지 않고, 통계 자료 그 하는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그 프로그램의 결과치 나오기 전에 뭐 descriptive 뭐 analysis라고 그래갖고 그냥 서술만 해놓은 게 있어. 그냥 쭉 그냥 내용 몇 프로 몇 프로 몇 프로 몇 프로. 그러니까 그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통계라고도 할 수 없는 것을 마치 통계인 양 갖다 놨어요. 몇 퍼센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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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만 해서. 근데 그거는 아무것도 아니다. 이건 요즘 대학교 사 학년 애들도 다 할 줄 아는 거다. 아, 근데 엄청나게 많은 양으로 갖다 놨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것도 문제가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 개발 방안, 뭐 개발 연구니까 마지막 뭐 이렇게 저렇게 해서 논문 썼습니다. 뭐 개발 방안 씁니다 해서 이제 개발 했는데, 어, 그 개발 방안 중에 이 아바 애니타 개발한 내용이 과도하게 많이 들어가 있고, 애니타 개발한 부분의 상당 부분이 마케팅에 대한 부분이에요. 이건 마케팅 논문이 아니거든. 개발 연구에 대한 논문이거든. 그러니까 이게 어디서 다른 회사에서 갖고 왔다는 내용을 얘기를 들었어요. 그 내용을. 근데 맞아요. 그 회사에서 이거 애니타 개발하고 마케팅 방안 같은 걸 쓴 걸 그냥 다 갖고 와서 붙인 거예요. 그냥. 그 마케팅이 여기 들어갈 이유가 전혀 없는 내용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참 그렇죠. 음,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 이 논문 자체의 함량이 지금 제가, 제가 말씀드린 그런 큰 문제들로 인해서 어, 이건 박사 논문으로 적절하지 않다라고 결론이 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형식적으로는 엄청난 오류가 있어요. 음, 원래 이 논문의 뒤에 부분에 보면 참고 문헌이라 해서 내가 이제 이 논문을 쓰면서 어, 선행 연구를 포함한, 음, 이 과정 속에서 참고했던, 내가 참고했던 그 레퍼런스, 즉 참고 문헌이 있거든요. 어디서 어떤 내용을 읽었고, 어디서 어떤 내용을 읽었고, 내가 이 얘기를 쓰기 위해서 내가 여기서 아이디어를 얻어서 내가 이걸 썼다라고 하는 그 인용 같은 걸 해놓거든요. 논문 보면 대부분 이 뒤에 참고 문헌 보셨을 거예요. 어, 일 차적으로는 보통 박사 논문은 적게는 열 페이지 정도, 이 참고 문헌만, 많게는 뭐 한 삼십 페이지, 사십 페이지 돼요. 저도 한 삼, 사십 페이지 돼요. 참고 문헌만. 어, 그래서 어, 이 논문 지도할 때, 저 같은 경우는 논문 심사 같은 거 할 때 참고 문헌부터 봐요. 어떤 내용을 봤는지 쭉 보면 나오거든. 왜냐면 이건 내 전공이니까 대충 유명한 사람은 어떤 이론, 어, 유명한 학자들 이게 들어간지 안 들어간지는 딱 보면 나와요. 예, 그러니까 그걸 봤는지 안 봤는지 일단 보는 거죠. 그러면 대충 보면, 아, 이 학생이 공부를 어느 정도 했구나라고 이제 대충 추측이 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거기서 어떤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썼니? 이렇게 물어볼 때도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참고문헌이 굉장히 중요해요. 어, 그래서 제가 이 참고문헌, 근데 이 김건희 씨 논문은 참고문헌이 네 페이지, 네 페이지. 아, 그래서 뭐 하여튼 그 제가 한번 봤죠. 제가 하는 식으로, 논문 심사하는 식으로. 그러면 참고문헌이 어디 들어가 있는가, 그걸 추적을 했는데, 음, 쉽게 말해서 한 열 개 정도 있다 하면 두 개 정도, 한두 개 정도밖에 찾을 수 있었고, 그거밖에 찾을 수 없었고, 나머지 일곱, 여덟 개는 없어요. 음. 뒤에 뭐, 이재명, 저, 몇 년도 어떤 어떤 논문, 어떤 어떤 글, 그럼 그게 앞에 어느 부분에 이재명 저가 들어가, 이, 그 부분이 나와야 되거든. 없어요. 그러니까 내용을 어디 가서 갖고 오고, 이건 그냥 갖다 붙인 거지, 형식적으로. 이건 엄청난 오류예요. 엄청난 오류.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예. 그 이건 뭐 할 말이 더 이상 없는, 진짜. 저, 저도 이거, 그거 하면서 어이가 없었어요. 아니, 최소한 그래도 뭐, 어디서 베껴오더라도, 어? 뭐 좀 말이 되는, 이게 좀, 이건 맞춰놔야 되는데. 없어. 그리고 전반적으로 인용부호도 하나도 없고. 아, 그러니까 이거는 그, 뭐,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이게 말이 안 되는, 예, 그런 거고, 또 형식 면에 있어서 또 큰 문제는 뭐냐면 이게 전체 백이십 페이지 정도 되거든요. 그런데 자기 생각이 거의 없어요. 연구자의 생각이 하나도 안 보여요. 그냥, 어, 이러이러한 것을 할 겁니다. 이러이러한, 음, 식으로 공부를 해서 연구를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겠습니다라고 써놓고 전부 다 밖에서 갖고 와서 뭐 카피해서 붙인 거예요. 그게 한 구십 페이지 정도 돼요. 그 백이십 페이지에서 구십 페이지를 자기가 쓴 게 아니고 밖에 있는 내용을 그냥 갖다 붙인 거예요.
그리고 그 삼십 페이지도 자기 생각이 아니고 뭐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 그냥 통계라고 하는 그 빈도 분석, 그 몇 프로 몇 프로 나온 거를 그냥 몇 프로 몇 프로 차이가 났습니다. 그냥 그렇게만 써놓은 거예요. 그건 생각이 아니지. 그냥 그건 그냥 서술해 놓은 거지. 그러니까 논문이라 하면 최소한, 그래도 박사 논문이라 하면 최소한 자기 생각이 들어가야 되고 자기 아이디어가 들어가야 되거든. 그러니까 서론에서는 어느 정도 그걸 좀 써놨어요. 근데 그거는 뒤에 갈수록 점점 그런 게 없어요. 그러니까 앞에는 이렇게 공부하겠습니다, 이렇게 연구하겠습니다 했는데 뒤에는 그런 게 전혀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게 맞질 않아요, 잘. 그래서 전반적인 내용도 그렇고 형식 면에서도 어떻게, 야, 백이십 페이지 쓰는데 구십 페이지가 남의 거 그걸 갖다가 가서 붙여놓습니까? 그건 누가 봐도 근데 이건 탁 티가 나게 해놨어. 그건 말이 안 되죠. 예. 그래서 자꾸 표절 뭐 이런 게 나오는 거예요. 예, 그게. 예. 그래서 제가 요, 어, 대략적인, 음, 저 것을 말씀드렸는데, 이건 정말 박사 논문 심사할 때 필수적인 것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하나라도 충족하지 못하면 사실 박사학위 논문 통과하기 힘들어요. 그런데 이렇게 많은 것들이 빵빵빵빵 터졌는데 통과된 거 보면, 어, 뭐 다른 어떤 정치적인 이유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뭐 제가 이거 박사 논문을 좀 보면서 생각을 해봤는데, 지도교수를 탓을 못해요. 탓을 못해요. 왜냐면 국민대학교 사립대학교잖아요. 그리고 요즘 방송 나오는 거 보니까 국민대가 도이치모터스 주식도 샀다면서 뭐 엄청나게 많은 거를 사, 샀는지 뭐 받았는지 하여튼 거기가 국민대학교 갖고 있대요. 그걸. 그럼 제가 생각을 해봤죠. 국민대와 도이치모터스와 김건희는 어떤 관계인가? 김건희가 이렇게 쉽게 논문을 통과가 됐을 때는 도이치모터스와 국민대 모종에 뭐가 있었나? 저 나름의 합리적인 의심을 하는 거예요. 그럼 그렇게 되면 사립대는, 사립대 이사장이 짱이거든요. 그럼 이사장이 이 지도교수한테 명령 오다 내리는 거지. 그럼 이 지도교수 힘 없어요, 사립대는. 어. 이 이사, 사립대에서 이사장한테 개기는 거는 그냥 그, 나 그만두고 싶다는 얘기 하는 거하고 똑같거든. 그건 거의 아마 똑같을 거예요, 대한민국 사립대학교가. 그러니까는 이, 이 지도교수도 할 말이 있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 뭐 이사장 위에서 오다 떨어진 걸 자기가 어떻게 하겠어요. 그러니까 그리고 그 심사, 논문 심사 교수들도 아마 같은 입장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 지도 교수님이 그래도 뭐 제목 정도 좀 봐줬어야 되는데, 뭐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하면 저도 막 제가 이분 입장이었으면 짜증나서 막 보고 싶지도 않았을 것 같아. 그냥 이를테면 제가 혼자 소설 쓰자면, 아, 그거 계속 그냥 해. 그러면 네, 그렇게 할게요 하고 그냥 했을 것 같아. 뭐 애정이 있어야지. 그래서 어, 어쨌든 음, 지도교수 이 국민대 전, 전 교수님인가 이분 지도 전, 어, 전승규 교수님에 대한 비난은 어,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분 사연이 있을 것 같아서. 저도 안 하기로 어, 하고, 이, 어쨌든 국민대 자체에 대한 비난은 필요할 것 같아요. 어떤 상황이 되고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이런 논문을 국민대학교 박사학위 논문이라고 해서 허가를 내서 국민대에서 승인을 했다는 것, 그리고 현재 그에 대한 어, 추가 뭐 어떤 그 검증에 대한 것도 주저하고 있다는 것, 그건 마땅히 비난받아 아, 또 충분합니다. 그러면 안 됩니다. 학교면. 예. 그래서 지금 오늘 간단하게 말씀드린 이런 내용들을 아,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 나눠봤습니다. 참 문제가 많네요. 예, 이, 이런 분이 어, 참 꿈을 꾸고 있다는 게 우리나라가 참, 참 슬픕니다. 네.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죠, 여러분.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재명에서 만납시다.